와! 사이트 안에 알리바이. 그 안에 알리바이. 저 있잖아. 아저씨?
알아, 알아. 아니, 보였는데, 아니, 총을 내가 지금 드래그를 눌렀어.
아저씨? 아니.
그래서 총이 바뀌었어, 지금. 알아, 알아. 본 건 맞아. 알아.
음.
내가, 내가 실수했다. 그래, 뭐 어쩔래. 꼽냐? 야, 어쩔 건데.
라스트 사이트 안에.
확인했다.
오, 이거 못 죽이나?
오!
오호라. 오, 야, 이거 어떻게 살았노? <laughs> 와리가리 되게 치네.
밀당해, 밀당.
<laughs>
호다닥? 호, 호다닥? <laughs> 호다닥?
알리바이 개빡칠 듯. 어, 저 새끼 나갔다. 이제 가야지 하는데 갑자기 또 피킹해서 토닥 하고 또 튀고.
쟤 약간 쏠 타이밍을 자꾸 놓치는 것 같아.
이게 오버워치 프로를 갈 뻔 도르의 실력인가?
왜? 쟤 프로제이 받았었어?
아니?
역시 게임학과는 달라.
그러니까 자, 꼬우면 GNB, 꼬우면 너도 블비해.
뭐 잡았어?
스모크,
예건 어디 있는 거야?
펄스 컷, GNB,
공개 공개 쪽에 있었거든 아까.
GNB, 꼬우면 너도 블비해. 라스트 클래식.
내 앞에 있었어.
앙, 개 아파. 씨발, 미안하다. 드론 내가 깼다.
이런. 얘 어디 보냐 근데?
와, 나 너무 멀리 던졌는데?
잘못 설치했구나 내가.
나이스.
아, 잘못 설치했네. 하나 둘 셋. 뭐야 이거?
와, 이게 헤드라고?
지상 핵 쓴다.
사기치네.
아, 이 정도면 플레 갈만하지 않냐?
아, 골따기. <laughs>
아, 곧 있으면 씨나인의 엔트리 지상훈이 나 부를 거야.
나 신앙이 멸망.
씨나인 엔트리에 문크 예거 어떡하냐? <laughs>
아, 나 왜 이제 비싼 값 된다고.
월탱이가 없네.
허.
나중에 어? 문크 예거 씨나인 이렇게, 아니 지크 예거 씨나인 이렇게 나오는 거지.
<laughs> 문크 예거.
아, 지크 선수 막 이러면서 사고를 냈어요 막 이러면서.
뭘 사고 그래. 팀킬 했어요.
<laughs> 스모크로 팅컨을 죽여버렸어요.
아, 아, 아군 식별이 안 됐나요?
<laughs> 피아식별이 안 되나요? <laughs> 개웃기네.
뭐는 못 참지.
어, 뭐야, 싹.
<laughs> <laughs> 아, 이건 좀 웃겼다.
<laughs>
아, 이건 좀 웃겼다. 와, 이걸 강화를 안 하고 버티고 있네.
아, 저기, 저기 원래 못해, 근데. 압수.
아, 아마루. 아마루 담비꺼.
<laughs>
아마루 내놔. 아마루.
절대 안 되지.
와이라노, 와이라노.
아마루. 아마루. 아마루.
응, 안 돼.
아마루. 그래, 시위 뭐 그렇지.
오오오오오.
어.
<laughs>
나는 뭐에 엠비티인가. 오, 칼리 있다.
어림도 없는 소리하고 있네.
칼리 있고. 칼리 위로 올라간다. 이거 큰 창에서 째려고 한다. 칼리. 칼리 큰 창에서 째려고 하고, 클모 있고, 애쉬 그 물담배 레펠 매달려고 하고.
확인.
아야 싹. 어 뭐야, 개깜짝이야. 와.
애쉬 물담배 레벨이라고?
오! 수류탄을 줬으니 십 퍼센트 보답해드립니다.
바닥 다 찼어. 나 반대로 돈다.
오, 워든 잡았어. 냉장고.
아, 뭐야? 야, 저 큰 계단 계단 계단. 어, 야야야. 라스트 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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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계단 위에 있는 거야?
모르겠어 지금 안, 안 보여. 캠도 없어. 리전이야 라스트. 그거 씨포 라 씨포 깨지마 씨포 깨지마 시 리전이라고 다- 라스트 리전이라고. 나이스. 어.
내가 설치할 것 같았냐, 리자가.
이것은 지성은 캔인가?